똑똑한 생활 스마트 남녀가 되자. 처음 이론을 바탕으로 스마트폰 분석에 나섰다면 오늘은 실전편입니다. 스마트폰과 항상 같이 붙어 다녔던 애플리케이션이라는 것을 알아보도록 하죠. 애플리케이션은 스마트폰에 설치할 수 있는 일종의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컴퓨터에서 사용하던 프로그램을 스마트폰에 설치해서 언제 어디서나 실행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보면 됩니다. 실생활에서 활용되는 애플리케이션은 거의 모든 분야에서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는데요. 지도나 내비게이션의 역할을 하는 맵이나 기본적인 검색, 은행, 교육이나 영화 등의 정보를 바로바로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애플리케이션을 스마트폰에 설치하는 방법은 운영체제에 따라 차이가 나는데요. 여기에서는 애플의 아이폰이 사용하고 있는 iOS와 구글의 안드로이드에서의 설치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이폰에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하려면 먼저 아이튠즈라는 프로그램에 계정을 등록해야 하는데요. 그래야 앱스토어에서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튠즈는 애플 사이트의 아이튠즈 카테고리에 가면 쉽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데요. 다만 네트워크 사정에 의해서 다소 시간이 소요될 수 있기 때문에 포털 사이트의 자료실을 이용하거나 늦은 밤을 이용해서 다운로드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아이튠즈를 더블 클릭해서 설치한 후 아이튠즈를 실행, 전용 케이블로 아이폰과 컴퓨터를 연결해줍니다. 여기까지 완료되면 아이폰의 MP3와 동영상 등은 전송이 가능한 상태가 되는데요. 오늘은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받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계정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앱스토어 계정을 만들 때는 유료 애플리케이션 결제를 위한 신용카드를 등록할 수 있는데요. 유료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지 않을 분들은 신용카드 등록 없이 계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컴퓨터에 설치된 아이튠즈를 실행해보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타나는데요. 여기서 왼쪽에 있는 메뉴 중에 아이튠즈 스토어를 클릭하면 한국의 앱스토어로 이동하게 됩니다. 앱스토어에는 여러 애플리케이션이 보이는데요. 그중 무료 애플리케이션을 골라서 다운로드 탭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로그인하라는 새 창이 하나 뜨는데요. 여기서 새로운 계정 생성을 클릭해서 등록 절차를 시작하면 됩니다. 이때 이 방법 외에도 앱스토어 화면에서 오른쪽 상단에 위치한 로그인을 클릭하면 방금 전과 마찬가지로 로그인하라는 새 창이 뜨는데요. 다만 이 방법을 사용하면 신용카드가 있어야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신용카드를 등록하지 않을 분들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등록 절차가 시작되면 환영 인사 페이지와 이용약관 페이지에서 이용약관 동의를 체크한 후 계속 버튼을 누르면 계정 만들기 페이지를 볼 수 있습니다. 이 페이지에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 비밀번호를 잊었을 때를 대비한 질문과 답변, 생년월일을 입력하면 되는데요. 이때 등록 정보는 모두 영어로 기입해야 하며 비밀번호는 반드시 영어의 소문자, 대문자, 그리고 숫자를 섞어서 8자 이상 기입해야 합니다. 그 다음은 신용카드 등록인데요. 신용카드를 등록하지 않겠다면 없음을 선택하면 되고, 결제를 위한 신용카드를 등록하려면 자신의 신용카드의 종류와 카드 번호, 보안코드, 주소 등을 입력합니다. 이때 보안코드는 일명 CVC 코드로 신용카드 뒷면에 써있는 마지막 세 자리 숫자를 말하는 것이며, 신용카드 외에 비자 또는 마스터 기능을 지원하는 체크카드도 등록이 가능합니다. 모든 정보 입력을 완료하면 계정 생성이 완료됐다는 메시지가 뜨는데요. 가입 시 아이디로 사용했던 이메일을 확인해서 애플에서 보낸 이메일을 확인합니다. 이 이메일을 열어서 메일 중간에 파란색 링크를 클릭하면 애플의 이메일 인증 페이지가 뜨는데요. 방금 가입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넣고 Verify Address를 클릭하면 이메일을 인증할 수 있습니다. 이후 아이튠즈에서 로그인하면 바로 앱스토어에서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할 수 있죠. 이제 당당히 앱스토어에 입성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본격적으로 마음에 드는 애플리케이션을 아이폰에 다운받는 법을 알아볼까요? 아이폰에 어플을 설치하는 방법은 아이튠즈 스토어를 통해서 앱을 다운받아서 전송하는 방법과 아이폰에 설치된 앱스토어를 통해서 바로 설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럼 먼저 아이튠즈를 이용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아이튠즈에서 아이튠즈 스토어로 들어가면 상단의 홈과 앱스토어, 팟캐스트, 아이튠즈 U의 메뉴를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앱스토어를 클릭해보면 여러 가지 애플리케이션이 보입니다. 마음에 쏙 드는 앱의 아이콘을 클릭하면 쉽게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무료 앱은 바로 다운로드가 가능하고 유료 앱은 결제 과정을 거쳐서 다운로드되죠. 다운로드 받은 앱은 아이튠즈의 보관함, 그 중에서도 응용 프로그램 탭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아이폰이 컴퓨터에 연결되어 있다면 화면 좌측에 장비라는 그룹이 생성되어 있을 겁니다. 장비에서 아이폰 메뉴를 클릭한 후 우측의 응용 프로그램 메뉴로 다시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이폰에 넣고 싶은 응용 프로그램을 클릭한 후 우측 하단에 있는 동기화를 클릭하면 아이튠즈에 다운받은 애플리케이션을 아이폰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튠즈를 이용해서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하는 것이 다소 귀찮다면 아이폰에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앱스토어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아이폰의 앱스토어를 클릭하면 하단에 추천, 카테고리, 인기 25, 검색 등이 보이고 여러 개의 애플리케이션이 보이는데요. 여기서 원활하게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받기 위해서는 추천이나 카테고리 안에 맨 아래에 있는 로그인 항목을 통해서 로그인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로그인한 후에는 카테고리나 추천 항목에서 유료나 무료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받을 수 있는데요. 유료 애플리케이션은 아이튠즈에 카드 등록을 해둔 경우라면 어렵지 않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치된 애플리케이션은 쉽게 제거할 수도 있는데요. 설치된 애플리케이션 아이콘을 길게 누르면 아이콘이 흔들리게 되고 이때 X표를 누른 후 삭제를 누르면 애플리케이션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갤럭시 S를 포함한 많은 스마트폰이 사용하고 있는 안드로이드 운영체제에서의 애플리케이션 설치를 알아볼까요? 먼저 안드로이드 마켓을 이용하기 위해선 구글 계정 등록이 필요합니다. 지메일 홈페이지의 오른쪽에 가입하기를 누르면 계정 만들기 페이지로 넘어가는데요. 성과 이름은 한글로 써도 무방하며 이메일 계정만 영어로 써넣으시면 됩니다. 그 외 다른 사항들은 다른 가입 페이지와 비슷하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 또 구글 계정은 스마트폰 상에서도 쉽게 가입할 수 있는데요. 마켓에 접속해서 계정 만들기를 선택한 후 정보 입력란에 이름과 성, 사용자 계정으로 쓰일 이메일 아이디를 써넣고 비밀번호와 보조 이메일 등을 넣으면 쉽게 구글 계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글 계정을 만들었다면 스마트폰에 구글 계정을 등록합니다. 이후 마켓을 실행하면 마켓 이용 약관이 나오는데요. 살짝 읽어주시고 동의를 눌러주면 마켓의 첫 화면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마켓 상단엔 3개의 카테고리가 나뉘어져 있는데요. 응용 프로그램 탭에서는 카테고리별로 분류되어 있는 애플리케이션을 확인할 수 있고, 다운로드 탭에서는 다운로드 받아 설치한 애플리케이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운데의 게임 탭은 아쉽게도 현재 국내에서는 막혀 있어 다운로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다른 응용 프로그램들은 마켓을 통해서 어렵지 않게 다운받아 설치할 수 있는데요. 다만 유료의 경우 별도의 설정을 거쳐야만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그럼 유료 애플리케이션 하나를 구입해 보도록 할까요? 유료 애플리케이션을 선택해서 구입, 확인을 누르면 결제 금액과 결제 방식 선택이 보이는데요. 결제 방식은 신용카드 결제만 가능합니다.
카드는 비자, 마스터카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디스커버 카드만 가능하므로 꼭 확인하셔야 하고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 CVC 코드, 이름 등을 입력합니다. 카드 정보를 입력하면 아래 구글 체크아웃 서비스 약관이 나오는데요. 동의를 누르면 다시 결제 화면이 나오고 이전에 입력한 카드가 정상적으로 등록된 것이 보입니다. 결제할 카드를 선택하고 지금 구입, 가격 버튼을 누릅니다. 인증이 완료되면 다운로드에서 설치까지 자동적으로 진행됩니다. 이렇게 구입한 유료 애플리케이션은 24시간 이내에 환불이 가능한데요. 다만 한 번 환불 기록이 있는 애플리케이션은 다시 구입 후에 환불이 불가능합니다. 또 휴대폰을 초기화했더라도 내 구글 계정 정보에 구입했던 애플리케이션 내역이 남아있기 때문에 다시 설치 또는 모르고 설치된 유료 애플리케이션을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설치된 애플리케이션은 쉽게 제거할 수 있는데요. 드로우 창에서 메뉴 버튼 편집을 선택한 후 아이콘의 마이너스 모양을 터치하면 쉽게 애플리케이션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Fast Uninstaller 등과 같은 애플리케이션으로도 쉽게 삭제할 수 있고 설정에서 응용 프로그램, 응용 프로그램 관리로 들어가서 애플리케이션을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지우고자 하는 애플리케이션을 선택하면 프로그램을 지우는 것은 물론 캐시만 지우는 것도 가능하므로 필요한 경우 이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으로 날마다 새롭고 편리한 생활이 가능하게 해주는 스마트폰. 흔히 말하는 버리고 있는 아까운 시간을 자신에게 꼭 맞는 애플리케이션으로 더욱 알찬 시간으로 바꿔보는 것도 좋겠죠? 그럼 애플리케이션은 여기까지 알아보고요. 다음 시간에는 스마트폰을 더욱 스마트폰답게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